오 밀리미터로 간격을 맞추고.
네. 오 밀리미터.
그렇게 잡으면 안 되지.
음.
아니, 엄지가 위로 올라오고 그랬잖아.
이렇게요?
아니, 이거 내려. 엄지가 일로. 그다음에 새끼손가락.
어떻게요?
이거는 이거는 아니 아니.
아, 이렇게?
그래서 손, 아니, 어, 응, 응.
이렇게요?
얘로 얘를 감싸, 그무게를. 응, 그렇지.
음. 오 밀리미터가 넘는데?
오 밀리미터?
음, 오 밀리미터요?
그게 오 밀리미터 맞아?
오 밀리미터 맞는데?
응. 오 밀리미터 이게 눈으로 봐도 한 일 센티미터 돼 보이는데.
오 밀리미터 여기.
아, 그렇게 잡으면 안 돼.
아, 그래요?
음. 해봐, 묶어봐. 오 밀리미터라고 하고 묶어봐. 응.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 밀리미터인가 봐야 하잖아. 몇이야?
오, 오 밀리미터가 넘네.
그지? 그걸 재야 돼. 칼 날까지. 그러니까 이 눈금은 의미가 없는 눈금.